아, 이 술, 반갑습니다. 희자입니다. 술을 안 몰라 했는데 또, 아, 또 피자 먹는데 또 안 먹을 수가 없다 아닙니까 또.
뜨거워, 뜨거워. 줄까?
이해하지요? 예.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작심 며칠이고. 응. 아, 엄마 떼줄게. 뜨거워.
음, 손으로.
응, 손으로 먹어. 근데 뜨거워서.
이 뜨는 데가 없노?
응? 이거 뜯어.
뜯어줘봐요.
뜨겁지?
아, 됐다, 됐다. 짠.
어.
위하여.
아유.
왜, 왜?
너무 짜.
아, 음, 미안합니다.
응.
나 뜯어.
바꾸다.
잠깐만. 뜨거워, 엄마 것도.
바꾸다.
응. 빨리 잡아.
똑같은데 하나? 거기나 거기나?
응? 소주까지?
맥주 안 먹으면 싱겁어요.
아빠, 술이야, 이거?
맥주, 소주.
맥주?
아빠 안 먹는다고 했는데 또 먹어.
많이 안 먹을게.
응.
이거 안 먹을게. 이해해 줄 수 있지? 응?
아니야.
응?
아니야.
갑자기 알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아인입니다. 응, 아인 그래 있네.
아빠랑 같이, 같이 앉아줄래.
그래. 어, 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한번 잘라줘요.
지가 자꾸 먹고 싶대.
어.
좀 시켜야 돼.
응, 후, 후 불어, 언니. 응. 계속 불어. 응. 후 불어서 먹어.
아빠랑 짠할까?
응, 응. 손 닦아줘.
한마디 하세요.
야요!
야야.
안녕하세요. 저는 아윤입니다. 아빠 몸에 터지겠다. 몸에 터지겠다.
어.
아빠 몸에 터지겠다, 나.
음, 미안합니다. 뭐라고?
몸에 터지겠다.
몸이 터진다고?
응. 안녕하세요. 저는 아윤입니다. 간봐요, 간봐요.
손을 잡아 떼줘야 돼.
그래서,
다 먹어.
너무 많대.
응? 응. 제발, 제발,
유튜브 찍을 때 티비 보면 안 돼요.
집에 빨리 보고 싶다. 예배 보고 싶어. 아빠, 아빠, 빨리.
응, 알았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